어, 우리 저 김광일 기타리스트 우리 멋진 친구분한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. 네, 다음 공연장으로 또 가셔야 되니까 드시고 가시고, 다음은 우리 저기 금이 농장주께서 어, 인사를 어, 하고 먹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여기가 핫한 동네입니다. 한 삼 년 전하고 지금하고 어마어마하게 가격이 올랐어요. 예, 예, 핫한 곳이니까 멋진 곳에서. 예.
안녕하세요. 이인철입니다. 어, 벌써 이제 이 회째를 맞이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한, 한 이, 삼 년이 갔어요. 매해 봄에 한 번 하고 가을에 한 번 하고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어, 올해 이렇게 시작하다 보니까 또 됐네요. 그래서 어, 내년에 한번 할까 했는데 가을에 지금 음향 감독이 원래 원래 해주기로 했었는데 올해 못했잖아요. 네. 가을에 음향 감독이 협찬을 해서 해준다고 했어요. 그래서 가을에 음악회를 한 번 더 할 겁니다. 그래서 이상 설명 마치겠습니다. 예. 하여튼 재밌게 놀다 가시고 어, 큰 사고 없이 재밌게 놀다 가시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가십시다. 식사를 하시고, 식사하시고. 누나 피곤하시면 중간에
아, 예. 고마워요. 시간, 사진 마음에 드실 거예요, 아마.
아, 그래요?
자작시네요?
네,
다음에
인기로구만.
난 밥 먹어서
예. 예술 감독, 총 감독이네요. 카메라 감독. 좋네요, 표정이. 네, 표정. 네. 잘 나왔네. 표정. 표정이 좋아요. 네. 그래요. 수고했어요. 고맙습니다. 난 이제 친구라서, 친구하고 이렇게 예, 이렇게 방가면 놀아요.
혹시 테라댐이라고 아시나요?
아, 고맙습니다.
저기 명함 있어요?
제가 오늘 명함 일단 노동이라고 지금 제가 블로그를 좀 쓰는데. 아, 그래요?
전화, 성함이?
김광일.
예,
광주 씨.
예.
잘 들었어요. 전화번호 하나 주세요.
네?
아까, 아까는 이제 저기 헛되기는 갔지.
네?